신경치료 중에는 치아가 아플 수 있습니다. 치아가 많이 불편하신 경우 진통제를 드셔도 됩니다. 그러나 약을 먹어도 통증이 심하게 계속된다면 병원에 내원해야 합니다. 치료받은 치아가 있는 쪽으로는 씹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신경치료를 받는 동안 압력이나 외부 자극에 예민해지고 아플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을 씹다가 임시 충전재가 떨어지면 침이나 이물질이 들어가 신경관이 다시 오염되어 치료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임시 충전재가 굳는데 시간이 걸리므로 치료 후 바로 씹으면 안 됩니다. 신경치료 중에는 임시 충전재로 치료 공간을 메워 넣는데 충전재가 굳기 전에 음식물을 씹으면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임시 충전재가 떨어져 나가면 음식물이 끼일 수 있으므로 다시 메워주어야 합니다. 신경치료 중에 아프지 않다고 해서 치료를 중단하면 안 됩니다. 치료를 중단하면 뿌리 쪽에 염증이 생기거나 치아가 부러져 빼야 될 수도 있습니다. 고열이 나고 얼굴이 붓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우 드물지만 급성 염증으로 인한 일시적인 증상이므로 당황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 약을 드시고 적절하게 처치를 받으면 보통 일주일 안에 증상이 없어집니다.